여긴 내 땅이다.
갔다 와서 진짜 진짜 폐관 수련 다시 해야 되나?
땅이라고.
음. 좀 걱정하는 건 그거야.
내가 서 있는 곳부터 해가 뜨지 않는 곳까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갔다 와서 또 백판은 또 이제 엄청 열심히 해야 되거든. 그러면 한 그렇게 삼 일 쉬면은 그 근처에 피씨방 있으면 가가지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하겠는데 온천 동네라 온천 동네라 피씨방에 있을라나?
계획은 세워서 뭐해?
뭐 이래 부캐라고?
이 도끼 하나면 충분하지.
야, 이 개... 진짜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씨발 육십칠 승 십삼 패네 이거. 아, 육십칠 승 십삼 패인데? 좀 집중 좀 하자. 이건 내가 박아야죠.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이를 안 박는데? 양아치인가?
어딘가에서 내 땅을 노리는 냄새가 난다.
여기 박았나 보다.
야! 야! 도끼 맛이 그렇게 궁금해?
와우.
와!
Q 뚫는 거 보소?
와!
나한테 타. 못 누를걸?
날 보보듯 보잖아. 잡아! 야! 히야! 하! 아무래도 나 약 먹을 시간인가 봐.
아, 평타, 평타했어.
날 쳐다보냐? 그게 마지막일 거다.
아, 아!
버르장머리 없게 클레드.
아, 숙련부 안
이 몸은 덕분에 같은 클레드 되겠다.
잡았죠? 부캐가 뭐 어쨌는데 개새끼야.
어, 어디 갔어?
어쨌는데 이거 개새끼야. 응? 젖같은 새끼들. 어디 까불어 이 새끼들아. 여기서 하면 안 죽지 않을까? 맞아, 안 보이는 딱 좋은 자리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침입자들을 싹 날려버리고 나면 스칼도 돌아올 거야.
부캐, 부캐 뭐 어쩌라고.
내 전략?
내가 더 잘하는 걸 어찌겠나?
그딴 건 도시촌놈들이라 하지.
라인, 라인 다 박혔네. 그래도 라인 박히면서 많이 타가지고 <clears throat> 막히는 과정 동안, 박히는 과정 동안. 아,
내 초대장은 받았나? 아니야.
양아치인데? 하는지?
내가 보낸 적이 없거든.
미드 박는 거냐 마이? 마이 달려오는 게 거의. 야, 씨에스 경 경험
야, 스칼! 내가 내 이야기 손대지 말랬지, 아!
경험치 경 오졌다리.
이야!
느낌이 다이브 되거든 이거?
저것들도 없애버리지 뭐!
느낌상? 느낌은 다이브 돼.
난 너밖에 없어, 스칼.
내 느, 안 느낌은 다이브가 안 될 것 같기도 해. 마이, 마이가 미드 볼 확률이 좀 있어서.
와!
어, 저걸 뺀다고?
물어, 스칼!
그럼 들어가죠.
물어! 야외가 좋지. 자연과 교감하고 등산계 꼴등도 거기서.
좀 쫄렸다. 안전하게 가자. 파이크 미아라고 하니까. 여기 있노? <clears throat> 일단 존나 잘하고 있어.
피해망상 아닌가고? 네가 날 죽이려고 했잖아, 바로 어제!
살보야 잘하고 있어. 오지고 지리고 있어. 야, 한번 Q 타고 이거 타겠네.
환영 선물을 치!
잡았죠? 필요 없거든?
이게 뭐 어때서? 괜찮아, 괜찮아.
잡았다.
꼭 네가 말하는 것처럼 들린단 말이지. 에이, 설마.
이게 아까 삼 렙 때, 이 렙 때 너무 터졌어.
아니야, 아니야.
이 렙 때 제가 점화랑 풀 다 쓰고 나 못 잡아서
야!
이 나라는 괴물을 간과했어. 어. 어쩌겠나. 씨발, 내가 너무 잘하는 게 죄지 뭐. 죄라면. <clears throat> 아, 일단 간다.
칼, 오늘이 네 생일이지? 내 특별히 면목 잡아서 데려갈게.
어. 어? 어, 나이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존나 웃기네. <clears throat> 아, 개웃기네.
싸우고 싶지? 말이라고 하냐? 와! 히야!
아, 거의 괴물이라고?
뭐가 아쉬워서 징징대? 벌써 반숙이를 잡아다 먹였구만.
너가, 너가 말하는 괴물 진짜 괴물 같다. 아니 왜 이렐리아 왜 이렇게 단단해 보이지? 다이브 치고 싶은데? 오케이, 일단 다이브 보류. 어? bottom 잘하고 있고 나쁘지 않고. 아직 레드 안 나왔고.
한참 이야기 잘 나누고 있는데 개들이 나타났지 뭐야.
살짝 먹어볼까?
저가 딱 없는다.
딱 두 마리만 쫙 먹어주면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
오는 길에 화면 표지판 못 봤나? 그래, 네 친구 머리통에 쓴 거. 아니야, 그 약을 먹어서 그나마 괜찮아진 거야.
어?
뭔가
아, 안 넘겨줬으면 파이크 잡았는데. 넘겨진 다음에 플래시를 써가지고 저걸 피했어요. 나이스.
이 메마른 땅을 영광스런 폭력의 땀방울로 삼켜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어줘.
녹사스는 충직한 무리를 훈련시키기에 제격이지.
하... 존나 잘하고 있는데. 역시 나라는 괴물을 막을 순 없었던 건가? 나 is 괴물? 없잖아 스킬.
준비됐나 스카이? 설마 택?
와, 마나 다 쓰네. 마나 <laughs> 마나 그냥 마나 그냥 다 써버리는데? 조심해.
땅을 좀 넓혀보실까?
근데 왜 다들 저거부터 가지? 요림? 요림의 주먹. 요즘 사이온? 그거 가는 건가? 스테라?
와! 바람결에 실려오는 녀석들의 비명소리만큼 아름다운 게 또 없지.
이게 또 상대 정글 터는 맛이 있단 말이야. 미드 클레드는 동선이 짧아서. 없어요.
아무것도.
올라갔는데?
녹서스는 내가 끝이라고 한 데서 끝난다.
한강 한 한강 괴물? <laughs> 인생.
이 땅은 처음부터 내 거였어.
말이 심한 거 아니야, 그거.
내 거.
그래서 던지지만 않고 그냥 현상 유지하면은 알아서 제풀에 망할 것 같은데, 사실. 진짜 많은 인원들 와가지고 쳐준다.
날 한 번만 더 물었다간 알지?
일단 점화가 없으니까. 저 카이나 나올 때까지는 밀지 말자. 스턴 쓰겠죠? 응. 근데, <laughs> 근데 미, minion moving challenger?
하늘을 천장 삼아 벌판을 침소 삼아 도마뱀을 옆에 두니 부족함이 없구나.
아, 근데 이게 안 죽네, 얘가? 아, 죽여줘. 앞에 있는 놈. 얘들아. 아니, 앞에 개핀 놈을 죽여. 아, 까비. 완전 못 밟게 해야 되는데. 이거 블루 마이가 먹는 것 같거든?
우선 처치하고 질문은 나중에 하자고. 어디 출신인지 뭐 그런 건 말이야.
마이가 커도 우린 잭스가 있어서.
이격입니다.
보고 있냐? 혼자서도 잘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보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주냐? 한 번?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밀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좀 손해다. 제압kill인데. 아,
야, 저 넓은 하늘과 이 멍청한 도마뱀 한 마리, 그거면 족하지.
레드 한 번만 줄래? 이거 가능? 안 되는 걸로. 어째 잭스가 커도 캐리할 수 있거든. 잭스가 이번 판은? 이런 판은?
어쩜 그렇게 떡부러지는 소리만 하니?
평타 기반 챔이 나보다 오히려 잭스가 더 가능성이 많은 챔프라서 지금은.
내 구역에 얼씬거리기만 해봐라.
파이크로 가볼까 보다.
죽생이야.
말했죠.
싸우고 싶은 기분일 수도 있지 왜?
아, 쟤 좀 빼랄 때 빼라. 그건 아니지. 파이크 갔으면 그냥 죽었잖아.
전투를 머리로 하는 줄 아는 잘난 양반들, 그 머리를 바닥에 처박아주마.
그렇게 말이야. 아, 왜 끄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Y가 올라나?
야! 야!
이 판을 지려면은 그 블라디가 진짜 잘 크면 돼.
녹서스에서 내 목숨 놈들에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말고 놈.
양보했으니까.
이렇게 던져치고 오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왜 그러니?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경치 죽이는데 내 땅이라 다행이야.
어? 왜 그래, 왜 그래, 진정해. 아, 애들 너무 던지네, 이거. 그니까.
이제 같이 무자비한 난장판을 펼치자고.
너무 말아먹는데, 애들이? 알았어, 와든가?
활탈라 관문에서 놈들이 끓는 기름을 부으려고 했었지 아마.
좀 바퀴 거시기해.
감히 내 활기를 죽이려고야?
아, 진짜. 아, 좆됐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게임 날아간 것 같다. 하필 내가 할게, 그냥. 아, 왜, 왜? 아,
알았어, 알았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씨.
저 녀석들 손 닦고 나서 어디 경치 좋은 데 가서 육포나 뜯을까? 와, 저 파란 하늘과 푸르른 땅, 이걸 어떻게 말리냐?
따다가 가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무빙 한번 잘못해서.
그래, 너한테 말을 하면 내가 정치 같은 걸로 보이겠지만 네가 뭐라고 하는 다 알거든.
저게 똥꼬시 오지는데?
뭐지?
말이 안 통한다니 그게 뭔 소리야? 입만 나불댔다고 다 달라나?
뭐야, 얘는 왜 또 십일 렙이야?
스칼 잘 살아봐라. 와우 와우, 좀 있어.
김어티?
스칼! 스칼!
아, 렌즈 빠진 줄 알았네.
이 클레드 사령관님의 패기가 두 발로 뛰어서 생긴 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잘 먹었고.
야, 이런 스칼!
잭스가 많이 해줘야 돼, 이번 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잭스가. 잭스가 많이 해줘야 돼. 와, 이렐리아 또 그 사이에 살아났네.
그치만
계속. 언제 바뀌었으면 십오 분 게임이었을 것 같아.
난 피마전투가 좋더라고.
어... 파이크 견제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제스 빼고 뺏어 먹읍시다.
땅에 아름다움이 넘치니 외로울 틈이 없어라.
오히려 브랜, 브랜드가 제일 세겠는데 지금. 브랜도가? 아니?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지?
자, 준비됐냐? 오늘은 정신줄을 살짝 놓고 시작하자고.
던짐이 대열에 쟤도 합류하는데?
우리 편 같은 소리하고 있네.
아, 나 공필 나오는데.
아무도 믿지 마라.
좀 먹이고 쟤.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나이스. 이러면, 이러면 미드 뚫어야죠. 얘네가 날개를 벌렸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아이.
어?
말이야.
아, 아깝다. 아, 열심히 피했어야 돼. 왜 삼 대 삼인데 해보지? 아니, 피관리 둘 다 안 되잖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이득 봤죠?
녹곡제 평야만큼 아름다워.
무빙 좋고.
내 땅에 너희 칼과 결정.
저 죽었고 어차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안 죽네 저게. 아, 저거 패시브. 아, 패시브래. 피차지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슈발. 승급전 좀 받아보자 얘들아. 얘들아, 형 승급전 받고 싶어. 어? 얘들아.
무기 하나 안 든 놈이랑은 말 안 섞어.
아유, 좀 고민이네. 처형인도 필요하고 초시계도 필요하고 가엔도 필요해.
자, 이제 무단 침입자들을 쏴.
<laughs>
방금 너였냐? 또 헛게 되는 건가?
그럼 찍어주고. 안 죽겠지 쟤? 그러나 잘 잘랐다.
학살 중입니다.
블라디 없으면 얘네 다 평타 들거든? 와, 공도 빼주네?
글로퍼드 전투랑 내 한 가지야. 직공함대가 뻥 하고 대파막 쏘지.
끝나지 않아? 왜? 해보지? 나이스. 내가 보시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중입니다.
많이 죽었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브랜드도 죽었네? 브란도도?
바삭바삭한 세계 분노의 사고팔 세력이요.
일로와. 어디가? 됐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크 칠백 원? 괜찮네, 그래도 나쁘지 않네. 아크 칠백 원. 아. 초식을 한번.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성급하게 졌어. 벡스 피관리가 안 돼가지고. 제발 깨져라. 아, 이게 안 깨지나 이것도? 아니, 그걸 왜 지워?
천천히.
머릿속 가슴이 엿듣고 있다.
됐어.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확실해. 난 아들을 쳤다고.
아, 그걸 얘네들이 먹으면 바로 칠 수 있을까? 블라디 왔거든? 아, 야. 우리 잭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 나간다. 설마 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굿. 야, 승부장 간다, 내가 볼 때. 갔다. 내가 볼 때 승부장 갔어, 이거.
태어났을 때부터 성질은 더러웠지. 지금은 뭐 오죽하겠냐?
하, 씨발. 형들, 이제, 이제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아. 어? 형들. 형들, 나 승부장 좀 보내줘. 어? 다일딱, 다일딱 돼보자. 어? 다일딱이 되어보자.
네, 역시 우리가 의심했던 대로야.
던졌는데?
그치?
와드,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플래시 쓴 건가?
일단 잡아서 묶어놓으면 남은 건 신나는 바베큐 파티지.
아니, 그렇게 죽어버리면 손해야, 친구야. 드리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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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어?
저지하고
아주 스무스하게 넘어갔고. 라인 있었는데. 어? 됐니? 아, 날 빨아, 날. 날 빨아줘, 차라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빨아줘. 그렇지, 고마워.
그래도 님 아니겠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승급전 나왔다. 야, 승급전 나왔다, 씨. 야, 이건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클레드 캐리지. 야, 육십칠 승 십삼 패? 아, 아씨. S, 야, 명예 설마 하나도 안 주는 거 아니지? 그지, 하나. 또 두 개, 또 하나, 라스트. 아, 까비 아깝어.